참혹한 사고 현장을 누비는 소방공무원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우울증, 수면 장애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들의 정신적 고통을 숲에서 치료하는 프로그램이 처음 시도됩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10년 넘게 사고 현장에서 구조 활동을 한 소방공무원의 뇌파를 측정했습니다. 언제 출동할지 몰라 항상 긴장하는 데다 교대 근무로 심한 피로 상태가 나타납니다.
선생님이 지금 피곤하신 상태인 것 같아서 좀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셔야지 되겠다.
처참한 현장을 누비며 겪은 일들이 비슷한 상황에 맞닥뜨릴 때마다 떠오르는 외상 후 스트레스 증상도 잦습니다.
동시에 그 장면이 그냥 순식간에 딱 지나가니까 아, 잊혀지지 않는구나. 이게 잊혀지지 않고 그냥 계속 쌓여 있구나.
숲속을 걸으며 꽃과 나무를 들여다보고 어린 시절처럼 나무 지팡이로 놀이를 하며 크게 웃어봅니다. 소방관들의 스트레스와 다친 마음을 낫게끔 돕는 숲치유 프로그램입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도 한번 되새겨보면서 웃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근무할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찻집에 온 듯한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짧게는 수년간, 길게는 수십 년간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충격과 상처도 털어놓게 됩니다. 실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앓는 대전 소방공무원은 8.9%로 일반인의 10배 이상, 우울증도 일반인의 3배인 7.2%나 됩니다. 소방관들을 위한 숲에서의 힐링 캠프는 매달 한 차례 열리는데 올해 200명에서 내년은 600명이 도움을 받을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